태양과 태양계는 어떻게 생겼을까? 원시 태양성운을 보면 아마도 우리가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구름과 비슷할 겁니다. 그런데 슈퍼노바 때문에 그 태양성운이 디스크 모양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나사에 쓰여진 글들과 각종 저널에 쓰여져 있는 글들을 제 컴퓨터를 엄청나게 옮겨서 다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을 만들어 봤는데 구름의 생성 원리를 한번 보면 우주에는 항상 먼지가 있듯이 지구의 하늘에도 먼지가 있습니다. 미세먼지라고 하지요. 그리고 다른 항성, 거대 항성의 폭발에 의해서 태양성운이 발생했듯이 물의 증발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제 수증기와 미세먼지가 만나서 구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태양성운이 우주에서 이렇게 형성된다고 가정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그 누구도 모르는 거겠죠. 압력과 구름의 변화. 태양성운이 있는데 주변에 초신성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태양성운을, 지구상에 있는 구름을 태양성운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발생하는 압력을 초신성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그냥 구름은 밀려날 뿐이죠. 원반 모양이 되진 않을 겁니다. 구름의 변화 방향을 구름의 압력의 방향을 변화를 줘보면 이런 정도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압력의 변화를 상하 양쪽에서 준다고 해도 이런 식이 될 겁니다. 그냥 기체 덩어리니까요. 원시 태양성운이 있었고 태양성운 내부를, 이제부터는 제 상상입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상상하는 겁니다. 태양성운 내부에는 규소도 있고 수소도 있고 산소도 있고 바위도 있고 헬륨도 있고 먼지도 있고 탄소도 있고, 죽은 소는 없군요. 이제부터는 제가 상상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얼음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산소도 있고 수소도 있고 먼지도 있고 바위도 있으니까, 극저온 상태니까 얼음이 만들어지기 정말 좋은 환경일 겁니다.
얼음 덩어리가 뭉치고 뭉치고 뭉치면서 얼음의 특성이, 물의 특성이 얼면서 부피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옆에 있는 걸 톡톡 치면서 같이 얼어붙지 않을까요? 주변에 있는 것들이 달라붙으면서 흔들리고 자전이 발생할 확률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제 상상입니다. 이런 거대 얼음 덩어리가 생기면서 중력이 발생할 겁니다. 중력은 시공간의 왜곡이라고 하는데 전 직접 보진 못했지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따라 보기로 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다른 물질들을 끌어들일 테고 중력이 증가하면서 압력이 증가해서 엄청난 열이 발생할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물론 제 상상입니다. 아, 이거 영어판으로 만들었네. 죄송합니다. Similar process occurs. 유사한 과정이 발생한다. In solar nebula, 태양성운에서 simultaneously, 동시에, 이 동시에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아, 물론 제 상상입니다. With rotation and revolution, 공전과 자전을 하면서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따로따로 생기는 게 아니고 동시에 생기는 거죠. 아까 우리가 이전에 본 얼음 덩어리가 곳곳에서 만들어지는 거겠죠. 아, 물론 제 상상입니다. 그럼 사라지는 것과 공전하는 것이 발생하겠죠? 사라진 건 우리가 알 수 없죠. 이미 사라졌으니까. 그리고 공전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사실은 떨어지지만 떨어질 수 없는 것들, 우리가 현재 바라보고 있는 것들이겠죠? 이상 제가 생각해본 태양계의 탄생의 순간이었습니다. I'm so silly. 어리석죠. 멋진 하루 되십시오.